네, 이거 조심. 이름이 아니에요. 이름이 아니고. 어, 그렇지. 좋아. 즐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게, 요 두 개 알아야 되는데, the former, the latter, 얘네 두 개가 짝이야, 짝. 왜 짝이냐면은, the former는 뭐다? 전자. 요 친구는 후자. T가 두 개입니다. 전자, 후자. 이거는 뭐다? 위생. 네? 위생. 위생. 음. 그리고 요 단어가 말이 좀 어렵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기인하는인데, 네, 써줄게, 잠깐만. 뭐냐면, 여기다 써주면 되겠지? 기인하는인데, 기인하는. 왜냐면 여기 원래 attribute A to B 이렇게 써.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기인하다, 뭐 이렇게 쓰거든요. 탓으로 돌리다. 기인을 탓이라고 좀 생각하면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A를 B 탓으로 돌리다인데, 얘를 이제 형용사로 바꿔버렸잖아요, 지금? 형용사로 바꾸고, to가 여기 있죠? 이거 해석하면 얘 탓을 덜한다는 뜻이. 얘 탓을 덜한다. 오케이? 네, 이제 이 단어들이 아래, 이 단어 아래 있기 때문에 있는 건 안 해. surgical은 수술적이죠? 수술적. 수술적. 아, 뭔가 해줘야 될 게 많은 느낌인데? 이것도 위생. 이건 뭐야? Sewage management. 저거를 여러분, 하수, 하수 처리, 하수 관리, 하수 처리, 하수 관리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 뭐 해줘야 되니? 이 정도면 되나? 음. 아, 이거 또 해석할 때 이거 어려워할 것 같은데. No less than 어떻게 하냐면, 뭐뭐만큼이나, 뭐뭐만큼이나. 안 그러면 또 해석 이상하게 한다, 얘네. 뭐뭐만큼이나. 이 만큼이나를 어디다 붙이냐면, 이 뒤에다 붙이는 거야. 이거만큼이나 하는 거야. 얘네만큼이나. 알겠지? 저 모르면 또 해석 산으로 가요. 이거 한 다음에 문제 좀 풀어볼 거니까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초기 시대부터 헬스케어 서비스라는 거는 인정받아 왔습니다. 인식되어 왔습니다. 뭘 가지고 있는 것. 두 개의 동등한 영역.
즉, 두 개의 동락에 뭐가 있냐? 병원 치료와 그리고 뭐가 있어? 공공 헬스케어라는 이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려져 왔다. 뭐가? 헬스케어 서비스라는 게. 여러분, 이거는 병원 가서 치료받는 거고, 이 public healthcare는 공공 헬스케어라는 거는 뭐냐면, 아래 걸 하면서 설명해 줄게요. 고전 그리스 신화에서, 자, 첫 번째 신이 나옵니다. 의료의 신. 의료의 신 아스클레피오스는 딸을 두 명 가지고 있어. 두 딸이 있는데, 한 명은 하이지아, 그리고 한 명은 페너시아라는 이렇게 두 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가 이 친구죠. 나랑 같은 하씨네. 자, 하이지아는 여신이야. 무슨 여신이냐? 예방. 예방의학. 예방의학과 건강관리의 여신. 즉, 여기서 또는이 아니에요. 즉이에요. 즉, 위생의 여신입니다. 애초에 아프기 전에 예방을 하는 역할을 한다. 예방. 그리고 후자, 페너시아는 얘도 여신, 얘 무슨 여신이냐면 치료의 여신이야. 둘이 있어요. 근데 현대의 사회적 우세, 의학 전문성에 있어서 사회적 우세는 유발했다. 아픈 환자의 치료가 뭐 하도록 해버렸어? Overshadow, 가려버렸어. 뭘 가려? 그러한 예방 헬스케어 서비스를 가려버렸어. 누구 역할 가려버린 거야? 하이지아의 역할을 가려버린 거예요. 어? 아프기 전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아프고 나서 치료해주는 사람, 뭐, 그걸 더 높게 평가해주니까. 자, 이런 서비스, 덜, 음, 영웅적인 인물이죠. 덜 영웅적인 인물들에 의해 제공되는 건강 서비스 뭐 있냐면 위생공학자, 생물학자, 그리고 정부 공공 건강 관료 이런 사람들에 의해 제공되는 공공 헬스케어를 가려버렸다는 건 좀 뭐라 그래야 되냐? 뭐라 그래야 돼? 예방하는 걸 치료보다 좀 아래로 보는 거죠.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 아프고 나서야 깨닫잖아요. 코로나 그렇게 예방하라 그랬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건강의 질. 인류가 즐겨온 건강의 품질은 뭐에 덜 기인한다? 수술적 능력.
그리고 혁신적인 약 제품, 그리고 바이오 엔지니어 생물공학적 장비들에 덜 기인한다. 뭐보다? 뭐보다? 공공위생, 하수 처리, 그리고 서비스 이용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얘는 실제로는 인류가 즐겨온 건강의 품질은 뭐가 더 가치가 있다고 얘는 보는 거예요. 이런 거 예방의학 쪽이 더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야. 예방의학. 공기 오염을 통제하고 식수 통제하고 도시 소음 그리고 음식을 통제하는 이런 서비스보다 뭐 이 혁신적인 약, 수술적 기인 이런 거에 덜 기인한다고 했으니까 뭘 더 높게 평가해 주는 거라고? 예방의학을 더 높게 평가해 주는 거야. 이 사람은, 이 글쓴이는. 헷갈려서 애들이 이거 잘 대답 못한다. 어, 인간의 권리인데 가장 높게 달성할 수 있는 건강의 표준에 대한 인간의 권리는 뭐에 달려 있냐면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에 달려 있습니다. 뭐만큼이나? 의사나 병원의 기술과 장비만큼이나 뭐가 중요하다고? public healthcare service. 이게 중요하다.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 다시 뭐 있다고 공공 헬스케어 서비스? 공공 위생, 손 씻기, 하수 처리. 하수 처리 제대로 못하면 완전 오물바다 돼. 공기 통제, 식수 관리, 도시소 이런 게 의사들의 기술, 치료 기술만큼이나 중요한 거다. 그래서 정답이 여러분. 이 co-star랑 co가 뭐냐면 공동이에요, 공동. 스타 플레이어 할 때 그 스타 아니야. 둘 다, 어, 보조해주는 애가 아니라, 얘도 스타라는 거예요, 공공건강. 이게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행복 품질, 좋은 것이다. 자, 어법 한번 정리 때린다잉. 어법. 때리지 말까, 이거는? 나 이 어법보다 사실 난 이거, 여기가, 여러분, 이게 서술형하고 이게 여기서 이거 많이 내는 게 얘예요. 이게 딱 봐도 해석이 어렵잖아, 이거. 이 문장, 아이씨. 요 문장 있죠? 요 문장에서도 특히 뭐야? 여기 그거 놓고 설명하겠어. 요, 씨, 원 길어. 씨. 요 문장에서도 특히나, 뭐야? Attributable to, less than. 이 병렬이죠, 지금. 얘보다 얘에 덜 기인했다. 어, 복잡하잖아. 이거랑 이 지문, 이거 옛날 지문이라 쌤이 또 다 시험 때 봤었지. 이거 영작. 뭐뭐만큼이나.
이거 몰라서 이거 해석 안 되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수두룩 빽빽. 수두룩 빽빽. 전자 후자 챙기고. 전자 후자. 여신이 둘 있다. 전자는 예방의학 예고, 후자는 치료하는 얘야. 누가 누군지 쓰라 그러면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까지 챙기시고 제공된 서비스. 오케이? 그리고 나면은 이제